황학수 전 헌정회 사무총장 일동 4월 23일 현충원 방문. 황학수 전 헌정회 사무총장 일동은 4월 23일 현충원을 방문해 의장대 사열 속에서 현충탑 참배를 통해 이번 조기 대선에 출마하는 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앞장서 주길 기원한다고 밝혀 주목을 받고 있다. 이번 현충원 참배에는 황학수 전 헌정회 사무총장 일동에게 국립현충원 측에서 최대한 예의를 갖춰 주변을 놀라게 했다. 현충원을 찾은 일반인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본지 기자에게 참배하는 분들이 누구냐고 물어볼 정도였다. 특히 이날 현충원 참배에서는 황학수 전 헌정회 사무총장 일동은 임시정부 묘역을 방문해 임시정부 초대 박은식 대통령을 비롯해 초대 이상룡 국무령 등에게 참배를 시작해서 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를 거쳐 김대중 전 대통령, 이승만 전 대통령, 김영삼 전 대통령을 모두 참배하는 절차를 마쳐 앞으로 국립현충원을 참배하는 대통령 당선자를 비롯해 대통령 출마자들에게 모범을 보였다는 평가를 받았다. 황학수 전 헌정회 사무총장은 이날 충혼탑 참배를 마치고 방명록을 작성하며 어제 국민의힘 1차 경선 결과가 발표되는 등 본격적인 대선이 시작되는 시점에 현충원 참배를 통해 대한민국 정치인들에게 우리가 뭔가 보여주어야겠다는 일념으로 오늘 현충원 참배를 하게 됐고 모든 분들이 함께해서 의미 있는 행사가 됐다며 특히 국립현충원 측의 관계자와 의장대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25년 4월 23일입니다.